오늘은 전주에 왔습니다. 전주에 직장인이 주말에만 돌보는 500여 평의 정원을 감상하러 왔습니다. 자기가 아는 대로 배운 대로 꾸몄습니다. 아주 손길이 안 단 데가 없어요. 주말에만 와서 돌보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문도 아주 이쁘게 하셨습니다. 대문 양쪽에는 한쪽에는 금송이 있습니다. 한쪽에는 라일락이 있어서 또 향기를 내주는군요. 그 밑에는 자연석을 놓고 또 분경을 놨습니다. 아주 분경이 그림 같아요. 또 한쪽에도 자연석을 놨습니다. 지금 흰철쭉, 홍철쭉 자산홍이 펴서 만개를 해서 아주 꽃의 천국을 이뤘습니다. 여기는 박태기도 있고요. 여기는 컨테이너를 갖다 놓으시고 주말에만 와서 돌보신다 그러시네요. 여기는 파고라를 만들었는데 밑에 계단에 아주 자연석을 좋은 걸 놓으셨는데 두꺼비 두 마리가 아주 반갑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화분에 꽃도 활짝 펴서 눈웃음을 치네요. 여기는 또 돌을 연못으로 가는 길에 돌을 6계단을 쌓습니다. 연못으로 가는 길에도 대장군을 목각으로 해서 2개를 놔서 수호신으로 지키게 했습니다. 그 밑에는 또 조각물을 놨고요. 연못도 자연석으로 쌓고 연이 있습니다. 여기 고기가 많다 그래요. 연못이 크기가 한 2m 50에 3m 50 정도 되겠습니다. 그 주위에는 꽃들이 만개해서 아주 주위를 아름답게 만들고 있군요. 집으로 들어가는 길에도 아주 보기 좋고 아름답게 꾸미셨습니다. 여기 또 두꺼비가 있고요. 한 쌍이 있고, 여기는 연 대신 꽃이 있습니다.
여기는 나무 토막 위에 바이솔을 얹었습니다. 아주 그림같이 해 놓으셨어요. 아시는 대로 본대로 꾸민 정원이라, 현재 꾸미고 있는 정원이라 다소 미흡해도 소재를 아주 많이 갖다 놓으시고 또 현재 계속 진행 중이라 2, 3년 후에는 아주 아름다운 정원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베란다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장독대를 놓고 여기도 바이솔이 있습니다. 아주 그림같이 해 놓으셨어요. 여기는 데크를 깔아서 조그맣게 또 앉아서 쉴 수 있게 해 놓으셨는데, 거기에는 화분과 또 분경식으로 나무에다가 해서 아주 보기 좋고 어떤 예술작품 같이 만드셨습니다. 하나의 예술작품을 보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의자를 놓고 하나의 작품같이 꾸미셨습니다. 분경식으로도 꾸미고 분재도 꾸미고 여러 가지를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괴목 위에다가 또 얹혔어요. 아주 그림같이 해 놓으셨습니다. 저기는 나무에다가 바이솔을 얹혔습니다. 아주 바이솔이 아주 방긋방긋 웃는 것 같아요. 하나의 꽃동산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인님이 하나의 작품을 만드셨어요. 여기서 컨테이너를 한번 볼까요? 컨테이너도 아주 살기 편하고 주말에는 와있기 좋게 지셨습니다.
마당 한켠에는 그네가 있는데 그네도 또 그 앞에 분재를 놨군요. 그 뒤에는 해양목으로 화단을 만들었습니다. 저기 수선화가 펴서 아주 반갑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하우스가 한 7, 8평 되는데 여기에다 분재를 키우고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전문 지식 없이 직장에 다니시면서 이렇게 많은 분재를 키우시고 정원을 500여 평을 아름답게 가꾸셨습니다. 저기는 또 한쪽에 그늘막을 해 놓으셨는데 그늘막 앞에도 아주 보기 좋고 아름답게 놓으셨습니다. 꽃들이 옆에는 활짝 펴서 아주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고요. 여기는 그 앞에는 괴목을 놓고 괴목 위에 부처손과 바위솔이 있습니다. 아주 그림같이 어떤 작품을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지게도 있습니다. 야생화 꽃도 활짝 펴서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고요. 여기는 화단을, 마당 가운데 화단을 돌 자연석으로 꾸미고 여기에다 부처손도 놓고 여러 가지를 놓으셨어요. 돌단풍도 놓고 또 바위솔도 놓고 다육이도 놨습니다. 그리고 분재도 놨어요. 소나무도 이제 심어서 수형을 잡고 있나 봅니다. 또 다른 쪽에는 인조잔디를 깔았습니다. 여기 풀이 나는 거를 감당을 못 하시겠다 그러시네요. 혼자서.
자연석으로 화단을 꾸몄습니다. 화단을 꾸미고 여기는 화산석이 있는데 거기에다 분재를 또 놨어요. 아주 그림같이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여기 금낭화가 꽃이 활짝 폈어요. 아주 분재를 엄청 사랑하시는 주인장이시군요. 여기는 또 황금단풍나무가 뒤에 있고요. 그늘막에는 또 수석이 여러 점 있습니다. 아주 다양하게 수집을 하셨습니다. 여기는 장독대 위에 밑에는 자연석으로 화단을 꾸미고 장독대를 놓고 거기에다 분재를 심으셨습니다. 요 마당 가운데는 요 분재가 있습니다. 아주 소나무 분재인데 키가 한 1m, 폭이 한 80cm 정도 되는데 밑에 지름이 거의 한자 가까이 나가겠습니다. 아주 보기 좋고 아름다운 분재를 지금 여기서 갖고 계시는군요. 여기 주인장의 열과 성과 노력과 시간이 많이 들어간 정원 같아요. 500여 평을 혼자서 주말에만 이렇게 아름답게 가꾸신다는 게 참 대단한 열정을 갖고 계셨습니다. 여기는 수선화꽃도 피고 수국꽃도 피고 또 민들레도 피고 꽃잔디도 폈습니다. 여기는 후문에서 들어오는 길인데 여기도 아주 아름답게 꾸미시려고 하셨습니다. 다 자연석을 놓으셨어요. 자연석을 아주 많이 수집을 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돌단풍이 있고요. 자연석 위에 분재 아주 꽃이 활짝 폈습니다.
지금 다른 한쪽에는 동백나무 분재가 있는데 지름이 한 25cm, 키가 한 1m 되겠습니다. 한 50년 이상 됐겠어요. 아주 귀한 분재군요. 여기는 자연석 위에 이끼와 돌단풍과 부처손과 그리고 어떤 형상물을 귀엽게 놓으셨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상상해 보세요. 어떤 형상물인지. 아주 너무 귀엽군요. 다른 한쪽에도 분재를 놓으셨습니다. 여긴 자연석 위에 또 두꺼비도 놓고 그 뒤에는 항아리를 놨습니다. 또 나무 절구가 있군요. 여기 아주 보기 힘든 절구가 있습니다. 여기는 마당 가운데 자연석으로 화단을 만들고 또 큰 자연석을 놓고 소나무를 지금 현재 수형을 잡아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 아래는 분재도 있고 화산석도 있고 돌단풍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가 야생화도 있고 여러 가지를 많이 심으셨습니다. 꽃들의 천국을 이루는 것 같아요. 이쪽에도 자연석이 아주 보기 드문 자연석입니다. 밑에 돌단풍을 놓고 또 이끼를 놓고 분재를 놔서 위에는 또 화산석을 얹었습니다. 아주 그림 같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주인장이 주말에는 뭐 밤낮으로 여기에서 보내신다 그러시네요. 여기에는 또 자연석으로 화단을 만들고 모과나무가 있습니다. 키가 한 4m, 밑에 지름이 한 30cm 되는데 한 7, 80년은 됐겠어요. 모과나무가 집안을 지켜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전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500여 평의 땅에다가 정원을 직장을 다니시면서 주말에만 돌보시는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이십니다.
2, 3년 후에는 더욱더 정원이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전주에 와서 500여 평의 땅에 직장에만 다니시면서 주말에만 돌보시는 아주 행복한 가정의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